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일 절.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십이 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새해가 밝은 지도 벌써 한 달이 다 되어갑니다. 모든 지체들이 강건함과 평안함 가운데 새해를 맞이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또 새로운 한 해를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인 삶의 열매를 올려놓는 이 한 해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람이 살아감에 있어 무엇을 바라보는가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바라보는 대상은 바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나타내줍니다. 엄마가 아이 손잡고 마트에 갔는데 엄마의 눈길이 찾아가는 곳과 아이의 눈길 닿는 곳이 다름을 우리는 쉽게 경험합니다. 부모 자식 간의 갈등이 일어나는 것도 부모는 학생이 봐야 할 것을 보라 하고 학생은 보고 싶은 것을 보겠다고 하기 때문에 시끄러워집니다. 신앙이란 믿음으로 우러러 바라보고 받드는 것입니다. 신앙인이 늘 무엇을 바라보는가 하는 것은 바로 그 사람의 관심사요 신앙의 내용이 되기도 합니다. 예수를 바라보라고 하시는 히브리서 십이 장의 말씀은 우리 모두가 새해 한 해 동안 붙들고 나갈 말씀을 달라고 기도하며 묵상하는 중에 제 마음을 환하게 밝히며 다가온 말씀입니다. 지금도 며칠째 제 마음에 빙글빙글 돌고 있는 말씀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올해 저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고 선포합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할렐루야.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입니다. 그럼에도 예수를 바라보라고 하시는 것은 이제는 영의 눈을 열고 예수 안에 있는 엄청난 영적 보화를 보고 캐내라는 의미인 줄로 압니다. 그러면 왜 지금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범사에 기한과 때가 있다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창세기 사십일 장을 보면 요셉이 칠 년 풍년 때 흉년이 들기 전에 두 아들을 낳았는데 큰 아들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습니다. 이 이름은 하나님이 내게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지비를 잊어버리게 하셨다는 뜻으로 그렇게 붙였다고 기록해놨습니다. 요셉이 받은 고난은 애굽에 팔려와 종살이와 억울한 옥살이를 하게 된 것과 이것은 형들이 이유도 모르는 자신을 죽이려 하였고 애굽 상인들에게 자신을 팔아버린 형들의 악행 때문에 그렇게 고난을 받고 있다는 원한을 갖고 있었음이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아들을 낳아 이제야 내가 그 원한을 내려놓게 되었다는 의미로 아들 이름을 므낫세라 부른 것을 보면 그때까지는 원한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렇다면 그때가 언제입니까? 요셉이 고통의 때를 지나고 애굽의 총리로 발탁이 되어 애굽 전 관리들을 요셉의 말 한마디로 움직이게 할 때 하나님께서 현몽하여 주신 대로 애굽의 칠 년 풍년 동안 곡식 창고마다 가득하여 애굽의 부요함이 넘쳐 흘렀을 때 그 역사의 중심에 요셉이 서 있을 때였습니다. 그때 요셉은 이 모든 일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았다는 것을 깨달았고 그때의 그의 모든 고난을 하나님이 잊어버리게 하셨다고 한 것입니다. 이것은 자신의 의지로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무엇으로 인하여 요셉이 내려놓게 된 것입니까? 그것은 요셉의 모든 억울함을 하나님이 아시고 신원해 주셨기 때문에 모든 고통을 잊고 원한을 내려놓게 된 것입니다. 더 나아가 아버지 야곱의 모든 자식들을 애굽으로 데려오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알았을 때에는 형제들의 모든 자식들을 책임지겠다고 선언하며 원한을 넘어 형제들에게 은혜를 베풀기까지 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다 보고 계셨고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셨다는 것을 경험한 것은 우리를 한 차원 다른 영적 영역으로 인도하여 주는 계기가 됩니다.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말씀의 깊이를 더하여 주고 말씀은 또 다른 영적 경험으로 인도하여 성도를 성장시켜 주십니다. 많은 사건과 사고를 해결하게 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직접 경험한 여러분들을 한 차원 다른 영적 영역으로 들어오도록 이제 예수를 바라보라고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